14인의 준결승 진출자를 소개합니다.
미스트롯2는 9화 레전드 미션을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듀엣미션 대진표라는 스포성 정보가 돌고 있어서 공유해드리고자 영상 준비했습니다. 틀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 준결승 참가자들의 소개 영상으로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홍지윤, 여리여리한 외모에서 뿜어져 나오는 파워풀한 보이스로 인기를 싹쓸이하고 있습니다.
오, 가자. 가자! 배 띄워라, 배 띄워라. 흘러간 사랑.
황우림, 장르별 팀미션에서 신의 자리를 차지하며 다크호스로 떠오른 아이돌 출신의 참가자입니다.
행여 나에게 돌아올 생각 꿈에도 하지 말아줘. 미아리 눈물 고개 다시 가면 나 정말 쓰러집니다.
김연지, 1대1 미션에서 트롯 창법으로 완벽 변신에 성공하며 트롯 여제에 한 발 더 다가선 모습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연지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연지입니다. 언제나 멋진 당신 가슴에 안겨 눈을 감고 바람을 느껴봐.
다음은 트롯 보컬로 완벽 변신한 발라드퀸 은가은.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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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로 와라. 크게 한번 터뜨려보자. 이 몸 홀로 어디합니까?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
다음은 동안미녀 강혜연. 언제나 밝게 웃는 얼굴로 상큼한 에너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나는 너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대여 나머지 서름을 무심한 님이시여 돌아가는 몰래야.
제주도 효녀 주부 양지은.
누에 머리를 흔들며 양귀 쪽 찢어지고 몸은 헐숭떨숭 머리는 산 천년을 살리요. 길을 돌아 먼 길을 돌아 돌아올 거야.
한국인보다 더 맛깔스러운 트로트를 선보이는 마리아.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지 궁금합니다.
미국 딸도 있어. 미국 딸도 있어. 백년가는 인생인데 웃으며 살아보아요. 세월이 말없이 흘러.
다음 참가자 베테랑 아이돌 허찬미.
내게 손짓을 하세요. 내게 윙크도 하세요. 열지 마, 머리도 쓰지 마, 그저 몸으로 감동시켜봐. 엉덩이 흔들어봐. 이제 지난 얘기 불꽃처럼 날리고
독특한 개성의 소유자 별사랑. 구성진 가창력으로 1대1 데스매치 선을 차지했습니다.
빈 술잔 들고 취하는 것 꿈이라 생각도 하지 마세요. 사랑의 눈빛으로 내게 오세요. 청춘도 사랑도 한 방에 훅 간다.
다음은 류원정.
동쪽으로 가면 동해 바다, 서쪽엔 서해 바다. 용감 먹고 살면 되는 거지. 강바람에 흰 머리 나부끼고
윤태화. 마스터 오디션 진에서 패자 부활까지 우여곡절을 겪으며 성장하고 있는 정통 트롯 강자입니다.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천년을 살리요. 이 눈물을 씻어지리라.
김의영. 속을 뻥 뚫어주는 시원한 창법으로 국민들에게 묵직한 존재감을 남겼습니다.
그리운 나의 고향.
그래서 잊지를 못해 아직도 남은 이 몸.
김다현. 시청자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기며 왕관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추억이 살아 숨쉬는 이곳 내 고향 정든 시골길 옆집 뒷집 이런 건 하늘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이었었지. 회룡포로 돌아가련
국악소녀 김태연. 최연소 참가자지만 무대에서만큼은 결코 어려 보이지 않습니다.
범 내려온다 봄이 내려온다 송림 깊은 골로 대한짐승 내려온다. 모르도록 만들어 놓고.